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직업상담사 2급 2019년 1회 제5과목 노동관계법규 해설 강의 시작합니다. 81번 근로기준 법령상 평균 임금 계산에서 제외되는 기간이 아닌 것은, 평균 임금 계산에서 평균 임금은 3개월 동안 받은 임금의 총액을 일한 날짜 수로 나눈 금액이 평균 임금인데, 평균 임금을 계산을 할 때 제외를 시키지 않는다면 나중에 퇴직금이나 휴업수당 또는 산업재해 보상 같은 거 산정할 때 의외로 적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간들은 제외시켜야 한다라고 했는데, 1번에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기간 제외시켜야 되겠죠. 출산 전후 휴가 기간 제외시켜야 될 거고, 3번에 남성 근로자가 신생아 양육을 위해 육아휴직한 기간 역시 제외를 시켜야 되는데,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서 유급으로 돈을 받고 휴직한 기간은 제외하지 않는다 해서 4번이 정답이에요. 그 외에도 수습근로자요. 수습근로자가 일한 수습근로자의 3개월 이내 기간, 이것도 역시 제외를 시켜야 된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에요. 82번 근로자의 모집 및 근로자 공급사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맞고, 2번 누구든지 국외에 취업할 국외에 취업할 근로자를 모집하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맞아요, 이거. 그리고 3번에 국내 근로자 공급사업의 경우 사업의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자는 노동조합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국내 근로자 공급사업의 경우 노동조합에서 허가를 받는다 해서 여기 좀 알아야 되는 게, 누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느냐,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국외에 취업할 근로자 모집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고, 그리고 근로자 공급사업은 허가다라는 거, 요거 신경 쓰셔야 돼요. 국내 근로자 공급사업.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허가를 받아야 된다. 4번에 근로자 공급사업에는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 파견 사업을 포함한다 했는데 근로자 공급 사업에는 파견 사업은 포함하지 않는다 해서 4번이 틀린 문제예요. 83번 직업능력개발훈련의 기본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상식이네요. 1번이죠. 직업능력개발훈련은 정부 주도 아니죠. 직업능력개발훈련은 민간의 자율성과 창의성이 존중되어져야 한다. 해서 1번이 틀렸고 2번, 3번, 4번 읽어보시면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84번 이러이러한 법률의 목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이니까 여성 고용 촉진 맞겠죠? 그리고 가사노동 가치의 존중은 아니다. 그래서 2번이 틀렸네요. 여성 고용 촉진과 3번의 모성보호 촉진, 4번의 고용에서 남녀의 평등한 기회와 대우보장, 이거 맞는 거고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에요. 쉽게 나오죠, 답이? 85번 근로기준법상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이것도 좀 상식선이에요. 1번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어야 한다. 맞겠죠. 2번에 사용자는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을 다해야 하며, 그렇겠죠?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기준 마련하고 대상자도 그에 따라서 선정하고, 맞는 거죠. 3번에 사용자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 노동조합에 해고를 하려는 날에 50일 전까지 통보하고 성실하게 협의하여야 한다. 맞는 거고. 4번에 사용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한 규모 이상 인원을 해고하려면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이 아니라 신고를 해야 한다. 신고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경우는 뭐냐면 근로기준법상 1개월 이내에 일정 규모 이상의 인원을 해고하려는 경우에는 30일 전까지, 얘는 그러니까 30일 전까지 고노장에 신고해야 돼요. 노동조합에는 50일 전까지 통보하고 성실하게 협의해야 하며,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에 30일 전까지 신고를 해야 한다. 근데 이 사업장 규모에 따라서 해고 인원 해당되는 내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시 근로자 100명, 99명, 상시 근로자 99명 이하인 경우, 99명 이하인 경우에는 10명 이상 해고하는 경우 여기 해당돼요. 그리고 상시 근로자가 100명에서 999명 이하, 999명 이하인 경우에는, 99명 이하인 경우에는 10% 이상, 여기는 퍼센테이지예요. 10% 이상 해고하려고 하는 경우에 신고를 해야 한다. 그리고 상시 근로자가 1000명 이상인 경우, 1000명 이상인 경우에는 100명 이상 해고하려고 하는 경우, 인원수에 여기는 이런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상 신고를 30일 전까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야 한다. 더불어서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근로기준법상은 그런데 고용노동법상은 좀 달라요. 기준이. 요거 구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고용노동법상 기준으로는 상시 근로자가 300명 이하인 사업장은 30명 이상을 해고하려고 할 때 신고해야 하고, 300명 이상인 사업장에서는 10% 이상 해고할 경우에 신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근로기준법과 고용노동법상의 차이가 있으니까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86번. 다음 중 헌법상 보장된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거, 이건 답이 쉽게 나와요. 직장 폐쇄. 아까 85번의 답은 4번이었어요. 그래서 87번. 근로기준법상 야간 근로는 오후 10시부터 오전 6시까지다. 단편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88번. 훈련 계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1번에 사업주와 직업능력개발훈련을 받으려 하는 근로자는 직업능력개발훈련에 따른 권리 의무 등에 관해서 훈련계약을 체결하여야 한다. 강행규정, 강제규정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 임의규정이에요. 그래서 체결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체결할 수 있다. 근로자를 어느 정도 보호한다는 측면이죠. 반드시 체결해야 한다가 아니라 체결할 수 있다. 이렇게 고쳐놓고 답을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나머지 2번 그리고 3번. 3번 문제도 정말 많이 나왔던 거죠. 훈련계약을 체결한 후에 사업주가 정한 일정 기간 동안 종사할 수 있다. 그 기간은 5년 이내고 직업능력 개발 훈련 기간의 3배를 초과할 수 없다. 잘 나오죠? 4번에 훈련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 고용근로자가 받은 직업능력 개발 훈련에 대해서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본다. 이것도 역시 전 문제 많이 나왔던 거예요. 89번, 89번이에요. 남녀 고용 평등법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상 육아휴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육아휴직 기간은 1년 이내로 한다. 맞는 거죠? 육아휴직 기간은 근속기간에 포함한다. 이것도 역시 전문제 많이 나왔던 거. 그래서 이것도 단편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3번도 맞는 얘기고, 그리고 복귀시킬 때는 똑같은 업무나 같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에 복귀시켜야 한다. 맞는 거고, 2번이 틀렸네요. 90번. 헌법에 명시된 노동기본권만으로 이거는 많이 했었던 거죠. 근로권하고 노동삼권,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 요 세 개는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예요. 91번. 법령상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많이 나와요. 사업주는 연 1회 이상, 연 1회 이상이라고 했었어요. 시험 문제에서는 분기별 1회 이상 이렇게 나와서 틀린 걸로 나왔었죠. 그래서 그때 그런 얘기 했었어요. 분기별 1회 이상 하다가는 교육만 하다 끝나버린다 해서 1번은 맞는 거고, 2번 맞고, 3번 사업주 및 근로자 모두가 남성 또는 여성 중 어느 한 성으로 구성된 사업장은 성희롱 예방교육을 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아니에요.
상시 10명 미만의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장은요, 어떤 한 성만으로, 즉 남성이나 여성만으로 구성된 사업장이라 할지라도 교육자료나 홍보물을 게시하거나 배포하는 방법으로 성희롱 예방교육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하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틀렸어요. 3번이 틀렸네요. 그리고 4번도 읽어보시면 맞는 내용이다. 92번 고용재난지역에 대한 행정상, 재정상, 금융상의 특별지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맞는 것이니까 잘 알아두시고, 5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빠졌어요. 지금 하나가 뭐가 빠졌냐면 중소기업 진흥에 관한 법률이에요. 중소기업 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신용보증과 보증조건 우대 요청 같은 거요. 이런 융자 같은 걸 해줄 수 있게 한다. 해서 4번 일단 정답이네요. 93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상 상시 중요한 숫자 나왔죠? 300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는 기준 고용률 이상의 고령자를 고용하도록 하여야 한다. 그래서 기준 고용률 이상의 고령자를 고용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예요. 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그래서 제조업은 100분의 2 이상, 운수업이나 부동산 임대업 같은 경우는 100분의 6, 나머지는 100분의 3 많이 했었죠? 94번이요. 고용보험상 피보험 자격의 취득일 및 상실일에 관한, 상실일이에요. 상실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취득일은요, 그 관계가 성립한 바로 그날이에요. 그날이다. 그래서 1번 보세요. 피보험자는 고용법이 적용되는 사업에 고용된 다음 달에 피보험자를 취득한다. 취득이죠? 그러면 고용된 날 다음 날이 아니라 고용된 그날 피보험 자격을 취득한다. 2번 보세요. 이것도 취득이죠? 적용을 받게 된 그날 취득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상실일인데 상실일도 그날이라고 알아두세요. 일단은 상실일도 그날이다. 취득일이나 상실일이나 모두 그날이다. 그런데 상실일 중에 다음 날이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피보험자가 이직하거나 사망한 날, 이 피보험자가 이직하거나 사망한 날은 그 다음 날 상실이에요. 다음 날 상실이다. 너무 야박하잖아요. 그래서 이직과 사망은 그 다음 날 자격을 상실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4번에 보시면 보험관계가 소멸한 경우에는 그 보험관계 소멸한 다음 날에 피보험 상실이죠. 상실이죠. 그래서 소멸한 날에 다음 날 피보험자가 상실한다 했는데 이거는 사망이나 이직이 아니잖아요. 보험관계가 소멸한 거잖아요. 보험관계가 소멸한 거니까 상실일 그날이에요. 그날. 다 모두 그날이다. 취득이든 상실일이든. 단지 상실일 경우에는 사망이나 이직한 경우에는 그 다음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3번이 정답이다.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고 중요해요. 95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몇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 나왔는데 300명 이상의, 300이라는 숫자 중요해요. 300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는 매년 근로자의 고용 형태를 작성하여 해당 연도의 4월 30일까지 공시하여야 한다. 해서 정답이 4번으로 딱 나오죠. 단편적으로 외워두시는 거예요. 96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금제도를 설정하는 사용자는 계속 근로기간 몇 년에 대해서 1년에 대해서 근로자 1년에 대해요. 1년에 대해요. 31분 이상의 평균 월급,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퇴직 근로자에게 지급한다. 그래서 이거 전부 임금으로 평균 월급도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평균 임금으로 이렇게 고쳐놓을 수 있도록 통상 임금 전부 임금으로 이렇게 고쳐놓으세요.
월급보다 임금으로 있는 그대로 표현을 써야 되니까. 그래서 3번이 정답이다. 1년에 계속 근로기간 1년에 대해서, 계속 근로기간 1년에 대해서 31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퇴직금 산정할 때 들어가는 게 평균 임금이에요. 평균 임금. 평균 임금은 휴업수당이나 퇴직금이나 산업재해 보상금 산정할 때 평균 임금을 쓰는 거예요. 97번. 구직급여의 소정급여 일수는 어떻게 됐느냐라는 건데, 이 개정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만들어 봐야 되는데, 일단 이 사람은 장애인이라는 사실이요. 장애인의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한번 했었죠. 이직일 현재 연령이 50세, 50세, 50세 미만이냐 또는 50세 이상이냐, 50세 이상이냐. 장애인은 50세 이상으로 적용을 해요. 그 장애인은 나이에 상관없이 50세 이상으로 적용한다. 이랬을 때 이거 했었죠. 1년 미만, 1년 미만, 그 다음에 1년에서 3년 미만, 3년 미만, 3년에서 5년 미만, 5년에서 10년 미만, 그 다음에 10년 이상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시작이 120에서 시작하는 거야. 120에서. 그래서 시작이 120일이에요. 120일. 얘도 똑같아요. 120일. 이게 시작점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30일씩만 더해가면 돼요. 50일은 1년에서 3년 미만은 150일. 그 다음에 180, 210, 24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50세 이상은 여기서 요거 넘어갈 때 아주 중요해요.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60일을 더해서 여기서 180일이 돼요. 180일. 그 다음부터는 30일만 더해가면 돼요. 210일, 240일, 270일. 나이 많은 사람하고 장애인에 대해서는 그만큼 혜택을 주자라는 의도예요. 그래서 장애인이니까 나이에 상관없이 50세 이상을 적용해서 4년 다녔으니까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180일이 아니라 210일로 개정된 법으로서는 정답이 없는데 이렇게 고쳐놓고 이걸 답으로 가시죠.
98번 직업안전법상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2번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의 인증을 받은 자가 인증의 유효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인증을 받으려면 직업안정기관의 장애계가 아니에요. 직업안정기관의 장애계 신청하는 게 아니라 근로장에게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재인증을 신청해야 한다. 언제까지? 그 기간 만료 60일 전까지. 기간이 만료되는 만료기간, 기간이 만료되는 60일 전까지 근로장에게 신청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4번에 인증의 유효기간은 인증일로부터 3년으로 한다. 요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2번 틀렸네요. 99번 직업능력 개발 훈련 교사의 교사, 훈련 교사의 양성을 위한 훈련과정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 우리가 흔히 직업능력 개발 훈련, 훈련의 목적에 따라서, 훈련 목적에 따라서 훈련 방법은 따로 있죠. 집체라든지 이런 거. 그런데 여기서는 훈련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한다고 했었어요. 양성훈련이냐, 양성훈련이냐, 향상훈련이냐. 양성, 향상, 전직훈련. 양성훈련은 평균적인 직무수행을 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직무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향상훈련은 그보다 더 진작된 직무수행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고, 전직훈련이라는 것은 직업을 옮길 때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게 훈련 목적이죠. 그런데 훈련교사의 양성을 위한 훈련 과정은 다르다고 했었어요. 훈련교사는 전직훈련이 빠지고, 훈련교사는 전직훈련이 빠지고 교직훈련 과정이 들어간다. 그래서 훈련교사의 양성을 위한 훈련 과정은 양성훈련, 향상훈련, 그리고 교직훈련 과정, 교사니까. 그래서 3번이 틀렸다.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100번. 고령자 고용촉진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고용노동부 장관은 관계 중앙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5년마다 수립하여야 한다. 고용촉진계획은. 이번에 고령자의 직업능력 개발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어야 한다. 당연하죠. 3번. 근로장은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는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 아니에요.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가 아니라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돼요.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4번 모두 맞는 얘기고 3번이 틀렸네요. 강의 진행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